어, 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사 조 프로젝트 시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검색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서울이라고만 입력하면은 서울 근처에 있는 병원들, 동물병원들 다 볼 수 있고요. 정보들이랑 여기 들어가면은 어, 병원에 대한 상세한 정보가 있고 여기 리뷰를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. 리-, 제가 일단은 로그아웃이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. 로그인은 이렇게 회원가입도 할 수도 있고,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구글, 페이스북 있는데 구글로 한번 로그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여기서 리뷰 참여하기를 눌러서 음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리뷰를 등록하게 되면은 이렇게 추가가 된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질문광장, 여기서는 이제 고민이 있거나 큐 앤 에이 부분을 질문할 수가 있고요. 여기다 질문을 이런 식으로 질문할 수 있고, 그리고 질문한 부분에다가 답변을 누가 이렇게 답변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답변을 추가하고 삭제랑 수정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내가 남긴 큐 앤 에이를 볼 수 있고 내가 남긴 리뷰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프로필 변경도 가능하고요. 이런 식으로 프로필이 변경되고 사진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등록하고 이렇게 하면 사진도 변경이 되고 이렇게 하면 로그아웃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내가 가본 부분, 내가 가봐서 뭐 누군가에게 자랑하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여기다 올릴 수 있습니다. 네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